안녕하십니까, 추무사 서과장입니다. 추가 대출, 여유자금, 자 그리고 담보대출까지 전부 다 서과장에게 문의 주십시오. 자, 지금 현장 나와 있는데 지금 고객님 저희 사무실에서 상담 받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 바로 조회가 돼서 저희가 이제 접수 이틀 뒤에 접수 들어가면서 집도 같이 보시는 분과 함께 나와 있는데, 제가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좀 영상 좀 찍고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먼저 보시라고 했거든요. 여기는 어디냐? 부천 시민회관, 그리고 부천중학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 단지입니다. 예, 아파트 대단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주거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제 학교들 정말 초중고등학교 다 근처에 있고, 아 너무 좋아요. 저기 올라가신 고객님은 지금 청주에서 오셨는데, 예, 이번에 월세를 주고 본인은 청주에 집을 사겠다고 하셔서, 예, 저희가 청주 이렇게 서울 경기권을 다 하지만 이렇게 지방 저기 전라도 뭐 경상도 충청도 이런 데까지는 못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 자금 마련을 해드리고 고객님 기대출 있는 거 7천 정도 있으셨는데 갚으신 다음에 남은 현금으로 본인 고향에 내려가셔서 집을 사신다고 그래서, 네, 이렇게 한번 모셔왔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월세를 주기 너무 좋은 환경일 것 같아서 일단 초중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역이 가까워야 되고, 예, 중동역 정말 가깝고요. 신중동역도 가깝습니다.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비슷한 계획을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실거주 하실 분들도 좋습니다. 항상 주저 말고 문의 주시고요. 무료 상담, 무료 방문입니다. 저희는 추가 대출이 나와야 집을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나오셔서 조회는 해보셔야 됩니다. 전혀 돈 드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좀 이렇게 의심하고 좀 못 믿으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시원하게 좀 답변을 드리고자 전화 상담 그리고 방문 상담, 이게 두 가지 절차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 고객님들께서도 당일 답변을 들으실 수 있는 내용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골머리 싸지 마시고 혼자 전화 주세요. 예, 기대출 많으신 분들, 점수가 조금 낮으신 분들, 그 대신 연체, 회생, 파산 이런 건 안 됩니다. 은행권 1금융권에서 받아들이는 추가 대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뭐 부처님 하나님이 와도 안 돼요. 네, 그것만 아니신 분들, 애매하다, 내 조건이 애매하다, 난 직장이 없는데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다 작업을 해드립니다. 네, 그런 루트를 짜는 곳이기 때문에 경력만 10년이 넘어요. 네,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래서 저도 영상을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항상 이렇게 핑계만 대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번 현장도 올라가서 보여드리고 대출 설명 마지막에 간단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올라가 보시죠.
네, 세대 내부에 올라와 봤습니다. 여기 3층이고요. 총 5층 건물입니다. 신발장이 여기 제가 일단은 미리 안에 들어가서 사이즈를 좀 봤는데 신발장이 막 크진 않아요. 근데 이쁩니다. 이뻐요. 네, 신발장이 위아래로 솔직히 세 가족, 뭐 네 분 가족 쓰시기에는 좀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넓어요. 또 네, 바닥 면적이 넓고 어쨌든 띄움 시공 돼 있고 템파보드로 <clears throat> 벽지 아니고 템퍼보드 들어가 있고 일괄소등 그리고 이렇게 네, 두꺼비집 거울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가 반자동입니다. 여기 삼연동 중문 도어가 반자동이에요. 이렇게 살짝만 그냥 손으로 갖다 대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근데 뭐 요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 일단은 자, 요즘에 정말 많이들 선호하는 복도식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에 들어오자마자 주방, 거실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 야, 너무 고급스러워요 진짜. 너무 길어요. 야, 저 너무 좋습니다. 느낌이. 야, 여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기. 야, 여기 복도 보면은 아유 뭐 거실 언제 나와 하시잖아요. 야, 거실 넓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이렇게 기분 좋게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기 끝내줍니다. 여기가 지금 4.4m <gasps> 폭이 4.4m. TV 그냥 뭐 한 80인치 갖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공간 뺐어요. 예? 주방까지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부터 잰 겁니다. 제가 거실 딱 시작하는 이쪽부터 4.1m. 와, 광폭 거실 이란 말을 쓰고 싶네요. <clears throat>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에 인테리어 또 고급스럽게 갖다 놨습니다. 여기 TV 걸라고 했고, 여기 또 흔치 않게 양창입니다. 또 양창. 여기 창 샤시 보이시죠? 엄청 큰 거. 여기 끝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다 들어가 있는데 <laughs> 여기도 또 이렇게 양창 개방감 좋습니다. 저희 들어왔던 입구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미리 말씀드리지만 금액이 아시다시피 좋은 집이잖아요. 비싸요. 조금 비싼데 금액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요게 이제 의자를 낑기가 6인용인 척 만들어 놨는데 6인용 안 되고 한 4인용인데 공간이 더 많이 남잖아요. 더 큰 거 갖다 놓으셔도 됩니다. 이게 너무 넓어요. 자, 냉장고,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전시용입니다. 이거 옵션 아니고요. 이렇게 3칸짜리 요즘 유행하는 냉장고 들어갔고, 주방 보십시오. 이런 건 다 옵션입니다. 예. 이런 거는 안에 부착되어 있는 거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오븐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쪽 보시죠. 자, 밥솥 놓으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사무실로 쓰고 있기 때문에 프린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전이 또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설거지하면서 거실 보시라고 이렇게, 자, 아이들 있는 거 보시라고. 그리고 콘센트 들어가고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주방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주방창이 있고요. 가스레인지도 들어가고, 다용도실 또 어떻게 생겼는지 깜짝 놀랬다. 와, 야, 여기까지는 제가 안 봤거든요.
뭐야?
영상 처음 시작하기 전에. 이야, 여기가 근데 그 함정이 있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방이랑 연결돼 있어요. 방이랑. 그래서 이렇게 긴 겁니다. 네. 이쪽에 세탁기 놓으면 되고요. 이쪽 드레스룸으로 쓰면 참 좋겠죠. 자, 다시 돌아서 천천히 순서대로 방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냥 여기는 뭐 크기가 방이 여러 개 있어서 나오는 방부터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3.1m. 자, 2.8m 좋습니다. 자, 또 작은 방. 자, 2.6m. 어디 갔노? 자, 3.6m. 자, 다음에. 자, 이쪽이 안방. 아, 자, 여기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는 방부터. 자, 여기는 누가 봐도 드레스룸으로 쓰라고 2.4m. 방이 제일 작아요. 2.8m. 자, 다음 여기가 안방. 안방이 현관문에서 바로 시작되는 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3.1m. 안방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아요. 여기는 딱 아쉬운 거 한 가지인데, 안방이 아쉬운 게 두 가지. 안방 화장실. 아이고, 이거 요것만 아쉬울 줄 알았더니 안방 화장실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예, 샤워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자, 근데 환기창이 있고요. 하지만 메인 욕실 바로 옆에 들어가면 꺾어져 들어가면 있어요. 여기는 괜찮아요. 샤워 부스가 제일 끝에 있고 변기 앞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물 안 튀고요. 좀 더 컸으면 좋았겠지만 충분히 넓습니다. 충분히 넓고, 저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샤워 칸막이 설치할 것 같아요. 샤워 칸막이 이쁘게 딱 설치해서 여기 들어. 아, 좀 좁을 수도 있겠다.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자, 하지만 거실과 주방이 너무나 큰 장점인 포룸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천을 드릴만 해요. 아, 저거 설명 안 드렸네. 주방창이 저기에도 크게 있습니다. 야, 여기는 뭐 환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야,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집 어떻게 사시느냐, 지금 올라가신 고객님께도 설명을 충분히 드렸는데, 보통 저희가 1억에서 다자녀분들, 제일 조건 좋으신 분들 2억 2천까지도 나옵니다. 4.4% 초반대 금리로 담보대출보다 1% 이상 싼 금리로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들 꼭 받아보시고요. 긴가민가에서 나오시는 분들 집에 갈 때 박수 치면서 가십니다. 고객님도 그런 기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기대출, 즉 고금리 대출 쓰시는 거 빨리 상환하시고, 항상 내 집 마련 아니면은 투자 아니면 여기서 대출 상환하시고 고향에서 집을 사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여러 가지 계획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항상 무료 상담하시고 나오실 때 신분증과 계약금 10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루트를 짜드리니까, 하지만 나오셔서 조회가 안 되면 저희도 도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먼저 1차 상담을 하니까요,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연체, 회생, 파산만 도와드릴 수 없으니까 그 점 외에 내가 조건이 조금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 전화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과장이었습니다.